반갑습니다. 밀양 이좋은 공인 부동산 정보 티비입니다. 오늘 매물은 밀양시 단장면에 소재한 토지 매물 소식입니다. 오늘 토지는 산자락 중간쯤 주위 산세와 전망 등이 돋보이는 청정지역에 있는 토지입니다. 영상으로 보시듯 오늘 매물은 전체적으로 평탄 작업 및 석축 작업이 깔끔하게 되어 있습니다. 매물이 있는 위치는 밀양 아이씨에서 약 이십오 분 정도 소요가 되는 단장면의 조용한 산골자락입니다. 토지가 바라보는 방향은 정남향입니다. 오늘 토지는 길쭉한 모양입니다. 토지의 앞쪽으로 막힘이 없는 전망이 있습니다. 주변의 산세를 감상할 수 있는 자리이며 깨끗한 환경입니다. 토지의 안쪽으로 들어오면 주말 농장하며 쉴 수 있는 작은 컨테이너가 한 통 있습니다. 토지로 오는 길목엔 표충사와 밀양댐이 있습니다. 오늘 토지의 제일 안쪽입니다. 가을 햇살을 받은 채소들이 잘 자라고 있습니다. 오늘 토지의 용도 지역은 보전관리 지역입니다. 건축을 할 경우 건폐율 이십 퍼센트, 용적률 팔십 퍼센트까지 건축이 가능한 토지입니다. 토지의 전체 면적은 천삼백이십 제곱미터로 평수로 환산 시 약 사백 평입니다. 컨테이너 내부 영상입니다. 작은 간이 싱크대가 있으며 생활이 가능한 양호한 상태입니다. 토지로 오는 길목엔 예쁜 전원주택들이 들어서 있어 무섭거나 외롭지 않은 곳이나 그것들과는 적당한 거리를 두고 있어 간섭은 피할 수 있는 토지 매물입니다. 매매 금액은 일억 칠천만 원입니다. 색동옷으로 갈아입는 가을 사는 말이 필요치 않습니다. 그런 풍경을 내 땅에서 감상할 수 있는 곳입니다. 이상은 단장면에 소재한 토지 매물 소개였습니다. 감사합니다.